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77일차 강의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많이들 활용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뭔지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뭐가 있었냐면은 내 어제 집에 오자마자 뻗었었어요. 저 어제 집에 오자마자 뻗었어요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영어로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됐었나요? 그죠? I blacked out as soon as I got home yesterday. 뭐뭐 하자마자 정도 표현이 as soon as 문장 왔던 것도 기억나시죠? As soon as something blah blah blah. 그래서 as soon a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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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거 문장들도 이렇게 해봤었잖아요. 그것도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제 배웠던 거 뭐 어떤 거 있었냐면은 이런 거 있었잖아요. 뭐 집에 오자마자 샤워했다 이런 거 할 때, 그죠? I took a shower as soon as I got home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죠. 꼭 여러분 걸로 만들어 가시고요. 오늘 표현은 뭐를 준비해봤냐면 일단 그거 반으로 좀 나눠주실래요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거 떠올랐냐면은 이런 상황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 근처에 서브웨이 샌드위치 이제 그 체인점이 들어온 거예요. 아, 평소부터 먹고 싶었는데 샌드위치 먹고 싶었는데 거기 그 샌드위치 먹고 싶었는데 들어가다가 이렇게 기쁜 마음에 또 점심은 먹으러 거기 가기로 마음을 먹었죠. 근데 혼자 갈라 했는데 몰래 혼자 갈라 했지만 또 옆에 있는 동료가 또 같이 가잖아요. 또 근데 남자 동료가 같이 가지요. 갔죠. 갔는데 따로 식으려고 뭐 김대리님 뭐 드실래요 하긴 아 저는 그냥 뭐 어떤 데인지 궁금해서 와봤어요. 그냥 저는 전 대리님 식이면은 그 조금만 난 얻어 먹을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지, 그죠? 절대 저는 안 나눠 먹는데 음식 공유를 안 하자, 음식 공유는 안 한다라는 게 제 가치관 중 하나인데 음식을 나눠 먹자뇨. 그것도 어떻게 그림 이상할 거 아니에요. 이거 샌드위치 받아갖고 또 남자 둘이서 또 샌드위치 하는데 또 이래 나눠 먹는 것도 좀 그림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갖고 주문을 할 때 긴 거, 좀 평소 제가 먹는 거보다 긴 걸로 하면서 부탁을 하는 거죠. 저기 죄송한데 그 좀 샌드위치고 좀 반으로 이렇게 나눠주실래요? 긴 걸로, foot long 길이로 긴 걸로 하면서 좀 나눠주실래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죠. 요럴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제가 한번 영어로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좀 반으로 나눠주실 수 있나요? 정도 표현 주문하실 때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일 것 같은데요. 영어로 먼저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Excuse me, would you split it in half? Would you split it in half? Would you split it in half? 천천히 한 번만 더. Would you split it in half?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Would you split it up? Split it up in half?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Would you split it in half? Would you split it up in half? 이렇게 둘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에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뭐뭐 따위를 우리 오늘 표현이 그것 좀 반으로 나눠주실래요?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반으로 정도의 표현을 영어로 in half라고 하시면 돼요. 요게 오늘 되게 중요한 핵심 단어 중에 한 개가 될 것 같은데 in, 전치사 in하고 뒤에 half, half 쓰셔서 in half 자체가 말 그대로 반으로, half 자체가 반이잖아요. 그래서 in half 하게 되면 반으로 정도의 뉘앙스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걸 좀 나눠주실래요? 우리가 문장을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손하겠다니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would you 이렇게 시작할게요. WOULD 활용하셔서 공손하게 말할 때 would you 뭐 그 다음에 동사 뭐가 왔나요? split이라는 동사를 썼거든요. SPLIT. Split 자체가 말 그대로 divide, 나누다 정도의 뉘앙스예요. 뭘 나눠요? 그거예요. 여기서는 그게 샌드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샌드위치라고 굳이 말 안 하고 그냥 대명사로 받아서 would you split it? Would you split 하면은 it, 그것 좀 split, 나눠주실래요? 근데 몇 등분으로요? 반으로요. 그러니까 뒤에 in half 이렇게 쓴 거죠. 근데 split something이라고 하셔도 되고 split something up이라고 하셔도 되거든요. 그냥 split it 이렇게 하셔도 되고 split it up 뒤에다가 up이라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전달하는 뉘앙스는 뭔가를 something을 divide 하다 그런 뉘앙스거든요. 그래서 split it 이렇게 쓰셔도 되고 split it up 이렇게 활용하셔도 두 개 다 맞다고 저는 가르쳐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그것 좀 나눠줄래요? Would you split it 몇 개로요? 절반으로요. In half. 합쳐서 would you split it in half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곧바로 덩어리 짜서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감 잡아보세요. 아시겠죠? 잘 들어보세요. 그것 좀 나눠주실래요? Would you split it? 여기서 it은 샌드위치였습니다. 여러분도 원하시는 뭐 아무거나 쓰시라고 대명사 썼어요. 몇 등분으로요? 절반으로요. In half. 그거 좀 나눠줄라니까? Would you split it? 절반으로요. In half. 합치면은 would you split it in half? Would you split it in half? 아니면은 would you split it up? Up 붙이셔도 된다 그죠? Would you split it up in half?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팁으로 드리기 전에 여러분 팁 드리기 전에 간단히 dialogue 읽을 텐데 만약에 세 등분 하시려면 in three piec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등분 in four piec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피자 같은 거 똑같을 때 아시겠죠? Dialogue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조금 더 상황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잘 한번 아시겠죠? 갑니다. 들어보세요. 앞에서 이제 그 점원이 이제 그 서브웨이 그 샌드위치 점원이 말하는 거. Hey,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아, 뭐 주문하실래요? 하니까는 I'd like a foot long BLT sandwich, please. 그 큰 거 foot long 말 그대로 긴 거 foot long BLT sandwich. Bacon, lettuce and tomato에서 그 베이컨 그리고 상추하고 토마토 들어간 가장 그 기본 basic한 그 샌드위치예요. 그 I'd like a foot long BLT sandwich, please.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anything else for you? 뭐 딴 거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Anything else for you? 하니까 would you split it in half? 그거 좀 절반으로 따갈라 주실래요? Oh, and go easy on mayo, please. 하고 go easy on something 하게 되면 또 그건 또 좀 적당히 하다는 뜻이거든요. Go easy on mayo, please. 마요네즈 좀 적당히 뿌려주세요. 살 빼고 있거든요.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까지 한번 dialogue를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would you split it in half 혹은 would you split it up 이렇게 해주세요. it 뒤에 왜냐면 split something up 자체도 뭔가를 또 가져다 이런 좀 뉘앙스의 구동사니까요. Would you split it up in half 이렇게까지 두 문장으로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턴으로 던져드리기 전에 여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다른 그 뭐로 세 등분, 네 등분 하실 때는 in half, half 대신에 three pieces, four pieces 이런 식으로 piece만 붙여서 pieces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간단하게 발음 팁 드릴 텐데요. 일단은 would you split it까지 한 번에 가실 거예요. Split it인데 split it 이렇게 끊어서 연습하는 게 아니라 얘는 하면은 split it, split it 이렇게 붙거든요. Split it 이렇게. 그리고 앞에도 would you, 우주, 우주는 여러분 그 우주고요. universe고요. <laughs> Would you, would you 이렇게 좀 연습해 주세요. Would you 따라해 보실래요? Would you 입이 모였다 가죠. Would you 그래서 would you split it, would you split it, would you split it 한 번에 가시고 그 다음에 뒤에도 in half가 아니고 L이 묵음이죠. H-A-L-F에서 그래서 in half, in half 합치면은 would you split it in half, would you split it in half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Would you split it 한 덩어리 would you split it 얘는 되는 거 그 뒤에도 in half 이것도 한 덩어리고요. 아시겠죠? 자, 발음 팁 드린 걸 잡아가시면서 여러분 턴 한번 야무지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With all the tips that I've just given you, now it's your turn to speak out. 크게 한번 뱉어보자고요. 갑니다. 아, 뭐 anything else for you? 뭐 딴 것도 뭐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아, 그것 좀 나눠주실래요? 몇 등분으로요? 절반으로요. 그걸 좀 나눠주실래요? 얼마로요? 절반으로요. One last time. 그것 좀 나눠주실라이까요? Up을 써도 된다 그랬지. 이걸로 한번 해보실까요? 그죠? 몇 등분으로요? 절반으로요. 잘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Would you split it? 그죠? 그것 좀 나눠주실래요? 혹은 Would you split it up? Split something up 자체도 뭔가를 나눈다는 뜻이라겠죠? Would you split it up? 몇 덩어리로요? 절반으로요. In half. Would you split it in half? Or would you split it up in half? 이렇게 해서 오늘 문장 알아봤습니다. Split 자체가 뭔가를 나눈다, divide 하다는 뉘앙스라는 거 꼭 잡아가시고 in half 자체가 절반으로 라고 하는 거. Would you split the sandwich in half? Would you split the hamburger in half? Would you split the hamburger in four pieces? 그러면 네 등분으로 잘라달라 햄버거를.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하시면서 오늘 문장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즐거운 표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